기우제 얘기를 합시다. 기우제, 자, 기우제 얘기 좀 할게요. 얘는 그거예요. 슬레이트. 나중에 편집하기 좋게. <laughs> 아, 인디언 얘기 너무 좋아요. 인디언 얘기 이거. 자, 보통은 이제 여러분들 인디언 얘기 들어보셨죠? 인디언이 기우제를 지내면 비가 반드시 온다라는 얘기 들어봤죠? 근데 누군가 그랬어요. 왜냐하면은 인디언들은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기 때문이다! 사실 저도 근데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근데 그게 사실이 아니래요. 그게 사실이 아니고 이제 어떤 앞부분은 제가 필요 없어서 잘랐는데 <laughs> 이거를 이제 어떤 사람이 이제 확인하려고 인디언 원주민들 찾아간 거야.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이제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내는 인디언 부족은 없대요. 없고 오히려 이제 이 사람이 나바호족이라고 인디언 원주민들 중에서 나바호족이라는 이제 원주민을 찾아가서 기우제를 드리는 거 봤대요. 4번을 봤는데 4번 모두 12시간 안에 12시간 안에 비가 내리는 걸 목격했다는 거야. 12시간 안에. 그리고 호피족 또한 비슷한 방식으로 비를 부를 수 있었대요. 이게 너무 신기한 거야. 그쵸? 12시간 안에 무조건 비가 내리는 거야. 했다 하면은, 그쵸? 했다 하면. 자, 여기에 이제 이분들이 기우제를 지낼 때 그 팁이 나와 있어요. 팁. 이걸 잘 들어야 돼요, 여러분들. 왜 갑자기 포츈카가 원주민 얘기를 하는 걸까? 그게 아니야. 이거는 우리의 소원을 이루는, 우리의 소망을 이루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거는 원주민 버전이에요. <laughs> 여태까지 포츈카 버전, 여태까지 에카르트 톨레 버전, 응? 팸그라우트 버전, 이렇게 여러 가지 버전이 있었다면 이번에 원주민 버전입니다. 네, 원주민 버전인데, 자, 이분들의 팁을 일단 들어볼게요. 팁을 한번 들어볼게. 자, 이 원주민이 이런 얘기를 했대요. 우리와 이 세계의 힘을 이어주는 다리는 바로 우리의 가슴이라네. 우리의 감정과 우리의 의식이 연결되는 곳은 바로 여기, 바로 여기 가슴이란 말이지. 그리고 나는 기도를 하면서 현재의 모든 것에, 그리고 과거에 일어났던 모든 것에 감사를 드렸네. 나는 황무지의 바람에게도, 대지의 뜨거운 열기에게도, 심지어 가뭄에게도 감사를 드렸네.
그런 다음 나는 새로운 medicine, 비가 내리는 medicine을 선택했지. 선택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나는 눈을 감고 신성한 돌 둘레를 돌며 비가 온다고 생각하기 시작했네. 그리고 곧 비가 내 몸을 촉촉히 적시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네. 단순히 그렇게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깊은 몰입과 집중 속에서 실제로 그렇게 느낀 것이네. 그때 나는 비를 맞으며 마을의 큰 광장에 맨발로 서 있었던 것 같네. 비에 젖은 땅이 내 발가락 사이로 스며드는 것을 느낄 수 있었지. 그리고 태풍 속에서 우리의 마을 집의 흙벽과 지붕을 덮은 이영에서 나는 그 특유의 비릿한 냄새를 맡을 수 있었다네. 나는 마을에서 나와 비를 맞으며 가슴께까지 자란 옥수수밭 사이를 걸어갔네. 그 황홀하고 짜릿한 느낌은 뭐라 표현할 수가 없었지. 눈을 감고서 나는 그 모든 것을 느낄 수가 있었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도하는 방식이라네. 뭔가를 원한다면 먼저 그것을 오감으로 느껴야 하네. 그래서 실제로 그것이 이루어졌을 때처럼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냄새를 맡고 피부로 느껴야 하는 것일세. 그때 비로소 기도는 힘을 발휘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새로운 씨앗을 뿌리는 방식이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 원주민이 또 했던 말이 주의를 해야 될 게 있대요. 주의를 해야 될 게 있는데, 인디언 주술사 구루는 천둥이 지적했던 것처럼 기도할 때 결코 비굴해서는 안 된다고 했다. 당당해야 한다는 것이다. 다시 말해 기도는 이익을 얻기 위한 사사로운 것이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다. 오직 가족과 이웃과 민족을 위하고 어려운 이들을 위하고 선함과 밝음을 위한 기도여야 한다는 것이다. 그때 신은 비로소 우리의 기도를 흔쾌히 들어주신다는 것이다. 그리고 또 이렇게 얘기했죠. 기도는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하는 것이라고. 그래서 기도하고자 하는 내용을 먼저 온몸으로 느껴야 한다고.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하는 것은 기도의 의미가 없다고. 그런 기도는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그것은 단지 바람에 지나지 않는다고. 그런 바람이 이루어지게 하려면 온몸으로 느껴야 한다고. 그리고 그 창조에 동참하게 해준, 허락해준 신들께 감사를 드려야 한다고. 자, 여기에 정말로 여러분들 오늘 이것만 진짜 얘기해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에 모든 그 자기계발서들의 내용이 축약돼 있어요. 그죠? 정말 네빌의 방법과 굉장히 유사하긴 해요, 사실. 그죠? 네빌의 방법과 굉장히 유사해. 네빌 고다드라는 분이 이제 심상화 이런 소망을 이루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에 굉장히 흡사하긴 한데 온몸을 느끼는 거예요. 약간 여기는 이제 오감을 더 강조를 했어요. 자, 이제 하나씩 짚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해하기 쉽게 하나씩 짚어가면서 얘기를 해볼게. 아, 이게 너무너무 멋진 내용이야. 이거를 진짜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내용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보내주셔서. 네, 이거 시청자분이 이제 제보를 해주신 건데 이런 내용 같이 이야기했으면 좋겠다고. 너무 좋은 내용입니다. 네, 너무 좋은 내용이에요. 자, 일단, 자, 이 인디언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거야. 세상 이치를 알고 있어요, 벌써부터. 자, 우리와 이 세계를 이어주는 다리는 바로 우리 가슴이라는 걸 벌써 알고 있잖아요. 그죠? 우리 내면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내면이라는 거를. 내면이라는 걸 벌써 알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이 사람이 어떻게 합니까? 맨 처음에 어떻게 하냐? 감사를 해요. 감사를. 자, 감사를 합니다. 자, 현재 모든 것에 감사를 하고, 그리고 과거에 일어났던 모든 것에 감사를 해요. 근데 감사할 때 포인트가 되게 중요해. 이 사람이 감사를 할 때 황무지의 바람과 대지의 뜨거운 열기, 그리고 심지어 가뭄 있잖아요. 가뭄. 가뭄은 우리한테, 그러니까 그 사람들한테 되게 안 좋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안 좋았던 그런 상황들에도 감사를 할 줄 아는 거야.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무슨 작업이냐면은 지금 현재와 우호적인 관계를 맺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일단 소망을 비는 것을 떠나서 현재 상황을 불평하는 걸 너무 많이 해, 그죠? 지금 이 순간에 만약에 저분들은 이제 농작물 지어야 되는데 가뭄이 오면 안 되잖아. 비가 잘 내려야 되잖아. 근데 가뭄에서도 감사를 하는 거야, 감사. 그러니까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누군가 여러분 갈궈요. 막 상사가 갈구고 직장 상사가 갈구고 막 부모님이 괴롭히고 막 돈이 없어. 그러면 여러분들은 막 왜 돈이 없는지 모르겠다. 왜 나한테 짜증을 내는지 모르겠다. 친구가 나한테 왜 화를 내는지 모르겠다 하면서 불평하고 화를 내고 막 그런 것들을 싫어하고 멀리하려고 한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니라 일단 감사를 하는 겁니다. 일단 현재 그 모든 것에 감사를 하는 것에 시작을 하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이야. 거기서부터. 이게 너무 놀라운 진리를 담고 있는 거야, 진짜로. 그러고 나서 선택을 한다고 하잖아요. 선택. 선택이라는 거, 여기도 되게 중요한 단어예요. 선택. 비를 구걸하는 게 아니라 선택을 하는 겁니다. 선택. 여러분들. 채널을 바꾸듯이, 주파수를 바꾸듯이 선택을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제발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세요. 하나님 제발 여자친구를 만들어주세요. 하나님 제발 돈을 벌게 해주세요. 이게 아니라 선택을 하는 거예요. 주파수를 바꾸는 겁니다. 응?
<clears throat> 그런 다음에 하는 거, 우리가 이제 많이 해봤던 거, 상상하는 거. 비가 만약에 우리가 원하는 게 만약 비라면은 비가 온다고 상상을 하고 그것을 느끼는 거. 이게 포인트가 좀 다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이제 상상을 하는 것에만 집중을 한다면은 이분은 이제 그 모든 것을 오감으로 정말 실제같이 느끼는 그런 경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비가 오죠. 당연히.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제 자, 이 부분이야. 이 부분 정말 중요해요. 단순히 그렇게 상상한 것이 아니라 깊은 몰입과 집중 속에서 실제로 그렇게 느낀 것이네. 실제로. 자, 중요한 게 두 가지 나오죠. 두 가지. 자, 깊은 몰입과 집중은 현존이에요. 현존. 현존. 현존과 같은 말이에요. 정말 깊은 몰입을 하고 집중을 하면은 현존이 돼요. 그 상태에서 정말 사실처럼 느낀 거야. 그 모든 것을. 상상이 아니라 아, 이건 정말 사실이구나 하고 느낀 거예요. 정말 100%. 그래서 이 사람이 딱 이야기하잖아요. 그때의 황홀하고 짜릿한 느낌은 뭐라 표현할 수가 없다고. 난 이거 알거든요, 저는. 장난 아니거든요, 진짜로. 정말 우리가 현존 상태에서 어떤 소망이 정말 사실처럼 느껴질 때 정말 엄청난 짜릿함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막 몸을 주체를 못해요. 막 미치겠는 거야. 막, 와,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 겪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근데 그 진리가 지금 여기 원주민의 말 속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너무 신기한 거 아닙니까, 이거? 응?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냄새를 맡고, 피부로 느껴야 한다고. 그러니까 정말 사실처럼 느껴야 한다는 거야. 실제로. 정말로. 그리고 주의해야 된다고 한 거, 아까도 말했지만 주의를 해야 되는 것은 선택을 해야 된다고. 선택을. 그러니까 당당해야 된다고. 그러니까 우리가 구걸을 하면 안 됩니다. 우리 소망을 구걸하면 안 돼요. 소망에 구걸하는 분들 굉장히 많죠. 아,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이뤄주세요. <laughs> 아, 제발. 아, 이거 너무 간절해요. 나 이거 해야 돼. 이거 이루어져야 돼. 진짜로. 이거 안 되면 안 돼. 이렇게 구걸하면 안 됩니다. 그건 이루어지지 않아요. 선택으로 가야 됩니다. 선택으로. 응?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구걸한다는 것은 누군가가 나의 소원을 이루어준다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거든요, 사실. 내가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선택을 하는 거지, 내가 나 자신한테 구걸할 필요 없잖아요. 근데 만약에 구걸하게 된다면은, 구걸한다는 것 자체가 뭐냐면은 남한테 뭔가를 해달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쵸? 남한테. 내가 아니라, 그러니까 신이든 우주든 신성이든 뭐든 간에 어쨌든 간에 내가 아닌 누군가가 나한테 해준다고 생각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해달라고 하는 거 아니야. 해주세요. 제발 이건 해주세요. 제발.
그러니까 안 되죠, 당연히. 해달라고 하는 상태를 계속해서 불러일으키니까. 그쵸? 그렇잖아요. 계속해서 이거 해줬으면 좋겠어요 라고 간절하게 바라는 소망하는 상태가 그 다음에도 계속해서 여러분한테 올 거예요. 그런 상태가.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돈을 원했어. 돈 제발 벌게 해주세요 라고 했으면은 돈을 제발 벌고 싶은 마음이 드는 상황이 계속해서 올 거야. 돈이 계속 간절하게 필요한 상황들이 계속 올 거예요. 그렇게 기도를 하면. 근데 그게 아니라 선택을 하라는 거지. 돈을 벌어야겠다. 그럼 돈을 가지고 오라는 거야. 정말 실제처럼. 정말 실제처럼. 이미 있는 것처럼. 풍족한 것처럼. 팸그라우트의 2투에 나오잖아요. 내가 정말로 가난할 때 있잖아요. 내가 정말로 가난하고 내가 정말 돈이 없을 때 그때가 바로 내가 쇼핑을 나서야 될 때라고. 내가 돈을 쓰러 나가야 될 때라고. 왜냐면은 내가 돈을 쓰러 나가면은 나는 그때 부유함을 느끼잖아요. 내가 돈이 많지 않고서 쇼핑을 못 하잖아. 내가 정말로 돈이 없다고 느낄 때, 빈털터리라고 느낄 때 그때 바로 집 밖을 나가라는 거야. 쇼핑하러. 돈 쓰러 가라는 거죠. 돈이 없을 때 돈을 더 쓰라는 거야. 대신에 돈을 쓸 때도 아 이거 진짜 나 이거 전재산인데 써야 돼 말아야 돼 이렇게 쓰면은 <laughs> 망합니다. 예, 그냥 돈도 잃고 마음도 잃고 다 잃어요. <laughs> 상처뿐인 겁니다. 상처뿐인 건데 그게 아니라 부유함 속에서 쓰라는 거야. 부유함 속에서. 아 나는 들어올 돈이 많이 있으니까 괜찮아, 여유 있어. 돈 많아. 나한테 풍족한 부가 있어 하면서 여유 있게 쓰라는 거죠. 진짜 부자를 느끼면서 이분이 했던 것처럼, 이 원주민 분이 했던 것처럼 정말로 실제처럼 느끼면서 할 수 있다면은 그렇게 돈을 쓰는 행위는 돈을 버는 행위가 될 거예요. 여러분이 앞으로 돈을 쓰는 행위는 돈을 버는 행위가 될 거야. 근데 여러분들이 아 이거 정말 아 이거밖에 없는데 아씨 써야 돼 말아야 돼 아이 1,000원 아씨 뭐 이러면서 쓰면은 있는 돈도 사라집니다. 예, 있는 돈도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사라질 거예요. <laughs> 저는 요즘에 돈을 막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막 필요 없는데 쓰는 게 아니라 블로그에 다 써둔 내용인데 다 결국에는 아 이거 결국엔 똑같은 내용을 얘기를 하네요. 근데 저는 요즘에 많은 사람들한테 어떻게 하면 베풀 수 있을까 그걸 계속해서 고민하고 있어요. 여자친구 곧 있으면 생일이거든요. 뭘 사주면 가장 좋을까? 그리고 웃긴 거는 이제 여자친구랑 우리 아버지랑 생일이 똑같아요. 그래갖고 두 사람한테 어떤 선물을 해주면 가장 기분이 좋을까? 그런 상상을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사람들한테 많은 걸 베풀 수 있을까? 그런 생각 계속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내가 지금 당장 사람들한테 뭘 베풀 수 있을까라는 생각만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돈 쓸 궁리만 하고 있는 거야, 사실. 그러니까 남들 봤을 때는 돈이 들어올 구멍도 없고 돈도 없는데 돈을 쓸 생각만 하는 거야. 당장에 이제 그러면 이제 돈이 진짜 바닥날 수 있는데, 왜 그렇게 할 수 있냐면은 부유함을 느낄 수 있으니까. 나한테 부족함이 없다는 걸 아니까. 나는 풍요롭다는 걸 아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자꾸. 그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드는 거죠. 왜냐면 내가 정말 부유하다면은 뭘 할지 그런 생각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도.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만약에 1,000만 원 있어요. 1,000만 원 있으면 여러분들 뭐 하고 싶어요? 여러분을 위해서 쓰겠지만, 아, 뭔가 이걸 되게, 남을 위해서 쓰면 더 좋겠다, 기분 좋겠다, 그런 느낌 들잖아요. 그죠?
맞아요. 필요한 돈을 필요에 따라 쓰는 건데 아까 말한 거는 필요한 게 아니잖아요. 솔직히 쇼핑하러 나가는 게 필요한 게 아니야. 필요랑 상관이 약간 별개예요. 필요가 아니라 부유함을 느끼기 위해서 돈을 쓰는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그런 얘기도 나와요. 그 뭐지? 이제 가끔 보면은 이런 이제 자기개발 강의를 하시는 분들 중에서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부자들이 사는 곳으로 가라. 그러니까 부자들이 차를 마시고 부자들이 밥을 먹는 곳에 가서 거기서 돈을 쓰라고 해요. 그 뭐 어디서 나왔더라? 그 있잖아요. 엄청 세계적인 부자 따라다니면서 막 쫄라쫄라 따라다니면서 맨날 막 인터뷰했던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이 했던 거야. 어? 그 사람이 이제 매일같이, 그 사람 맞나? 하여튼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너무 많은 걸 봐갖고 그거는 좀 본지 좀 됐거든요. 몇 년 됐는데 성공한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서 매일같이 돈을 쓰는 거야. 어떤 사람이 맨날 이제 가서 뭐 차 한 잔 시켜놓고 이제 비싼 비싼 정말 비싼 곳이죠. 차 한 잔에서 되게 비싼 곳에 가갖고 10만 원이었나? 하여튼 막 하루에 10만 원씩. 근데 그 사람이 버는 돈이 100만 원이 안 됐을 거야 아마. 하여튼 얼마 벌지도 못하는 사람이 그 매주 매주 거기 가서 돈을 쓰는 거야. 근데 가서 하는 거는 그냥 가만히 앉아있고 부자들을 느끼고 그냥 거기 그 공간의 분위기를 느끼고 부자들을 관찰하고 아니면 가만히 앉아갖고 그냥 명상을 하거나 그렇게 시간을 보냈대요. 거기에 익숙해지는 거예요. 그런 파장에 어떻게 보면은 제가 하는 말로 하면은 파장에 익숙해지는 겁니다. 파장에. 파장에. 그 부자들의 파장에 익숙해지는 거야. 내가 이런 부자들과 어울릴 만한 부유한 사람이야 라는 그런 것을 실제로 느끼는 거죠. 그 공간에 가서. 가난한 사람들 옆에 있으면 가난해지잖아요. 마인드가 이미 가난하니까. <laughs> 그런 거예요. 음? 그런 것처럼 돈을 의미 있는 데 쓰라는 거야. 그러니까 부유함을 느낄 수 있는데. 아끼고 아껴서 막 이렇게 막 쌈짓돈 꺼내갖고 돈 없는데 쥐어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아시겠어요? 그래. 꿈꾸는 다락방에 나온다고 하잖아요. 비싼 호텔에서 부자들 구경을 했다고. 맞죠? 잠깐만. 내가 뭐 하나 빼먹은 게 있는 것 같은데? 하나 빼먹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인디언 얘기에서. 뭘 빼먹었지? 아, 여기 있다. 아, 뭔지 알겠다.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여러분들, 자, 이것도 약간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예요. 내가 여기 나와 있는 거 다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는데 너무 좋은 얘기야. 왜냐면은 이거 진짜 이 짧은 얘기에 굉장히 많은 진리가 담겨 있어요. <laughs> 나는 이게 하나하나 이렇게 뜯어서 설명을 해주지만 몰라도 그냥 상관없어요. 그냥 이 말, 이 사람이 해준 거 그냥 그대로 해도 정말 좋아요.
이거 얘기해드리고 할게요. 그 대겸님 얘기는. 자, 주의할 것이 있다. 기도는 이익을 얻기 위한 사사로운 것이어서는 안 된다. 뭐 이렇게 얘기하고 나오잖아요. 오직 가족과 이웃을 위하고 민족을 위해야 한다. 어려운 이들을 위하고 선함과 밝음을 위한 기도여야 한다. 라고 나오잖아요. 사실 이거는 100% 맞는 말은 아니에요. 100% 맞는 말은 아니야. 근데 이렇게 하면은 기도가 굉장히 잘 이루어져요. 굉장히 잘 이루어집니다. 남을 위할 때, 나 자신을 위한 게 아니라 남을 위하고 모든 사람을 위하고 모든 인류를 위하는 일일 때 그 소원이 굉장히 잘 이루어져요. 여러분들의 소망이. 여러분들의 사익을 구하는 것도 나쁜 건 아니에요. 절대 나쁜 거 아니고 이루어져요. 근데 남들을 위한 거, 남을 위한 거, 내가 아니라 남이나 우리 모두, 우리 인류를 위한 일들을 할 때 그것은 굉장히 잘 이루어져요. 왠 줄 알아요? 남을 위할 때 거기에는 에고가 잘 못 끼어들거든요. 응? 나 자신을 위할 때는 막 에고가 끼어들어갖고 막 이거 하자 이거 하자. 어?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돼? 혼탕물이 끼는 거야. 혼탕물이. 마음에 순수한 마음을 잃어버리고 거기에 막 내 욕심과 막 이런 것들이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잘 안 되는 거야. 응? 순수하게 바라지 못하는 거야. 순수하게 선택하지 못하는 거예요. 어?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 남을 위할 때랑 나를 위할 때랑 조금 달라요. 남을 위한 게 더 쉬워요. 남을 위할 때는 정말 순수하게 바랄 수 있잖아요. 왜냐면은 남이 잘 된다고 해서 나한테 좋은 건 없거든. 좋은 건 없어. 그렇기 때문에 그냥 순수하게 잘 되게 바랄 수 있어요. 근데 나를 위해서 할 때는 그 소원들이 이루어지면 나한테 좋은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막 에고가 눈을 부르키고 막 찾아오는 거야. <laughs> 그래갖고 그걸 방해하거나 아니면은 자기의 생각을 넣는 거야. 어? 그건 순수한 생각은 아니겠죠. 에고의 어떤 생각이 첨가된 거기 때문에 잘 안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갖고 더 이루지 못하는 것도 있어요. 사람들이 자신의 소망을. 그래서 재밌는 게 뭐냐면은, 자, 세계의 소원 100가지, 100일의 기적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세계의 소원을 100일 동안 이제 쓰면은 이제 그 소원은 무조건 이루어진다, 뭐 이런 식으로 쓰신 책이에요. 일본인이 쓴 건데 그 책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자, 그 사람이 이제 이 이야기는 자신의 전 재산을 바쳐도 될 만큼 진짜 자기 자신의 전부라고 할 만한 이야기인데, 그 세 개의 소원을 쓸 때 쓰기 전에 누구든 좋으니까 남이 잘 되는 상상이잖아요. 남이 잘 되는 상상을 하고 나서 세 가지 소원을 진짜 온 마음을 다해서, 그러니까 현존하면서 몰입해서 써보라고 해요. 그러면 그 소원 이루어질 거라고 100일 안에 무조건.
같은 이야기잖아요. 원주민의 이야기랑 이 세 가지 소원 그분의 이야기랑, 그쵸? 세 개의 소원 이분이 뭐 했냐면은 세 개의 소원, 100가지 소원, 100일의 기적, 이분이 일본인인데 히시다 스구신가? 하여튼 잘 이름을 잘 기억 못 하겠는데 그분이 100일 동안 월 1,000만 원 이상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뭐 했어요. 그래서 월 1,000만 원 이상 벌고 뭐 이 사람 쓴 거 다 이루었다고 하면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비법, 그 소망들을 이룬 비법이 바로 이거라는 거야. 어? 남을 위하는 마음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약간 편법이죠. 편법이야. <laughs> 결국엔 자신을 위해서 했으면서, 아니 월 1,000만 원은 솔직히 자기 자신을 위해 쓴 거잖아요. <laughs> 이 사람 머리가 좋아요. 머리가 좋아. <laughs> 머리가 좋은 거야. 남을 위하는 상상을 해서 그 순수함, 그 사랑을 충분히 만든 다음에 그 파장을 만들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자신을 위해 써버린 거야. <laughs> 그렇게 할 때 이 인디언들의 기도랑 비슷한 효과가 생기는 거죠. 더 빠른 시일 내에 이루어지는 거죠. 응? 그냥 나 자신을 위할 때보다. 어? 약간 그것도 있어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위해서 어떤 소망들을 너무 간절하게 할 때 그런 생각도 들거든? 약간 죄의식이 들어요. 어떤 사람들은 내가 이래도 될까? 어? 그런 경험 해본 적 있어요? 너무 큰 소원 있잖아요. 너무 큰 소원을 바랄 때, 아, 이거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아, 너무 욕심아닐까? 난 솔직히 그렇게까지 필요 없는데. 아, 좀만 줄일까? 하면서 죄의식에 막 소원을 좀 축소시키거나 그런 적 있잖아요. 그쵸? 그런 죄의식도 여러분들의 소망이 이루어지는 걸 방해하는 거야. 근데 여러분이 아니라 그 대상이 여러분이 아니라 남이라고 하면은 솔직히 이 사람이 억만장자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빌 수 있거든. 정말 순수하게. 그건 내가 아니거든. 그러니까 할 수 있어. 남이 잘 되게 하는 것은 되게 마음에서 선뜻 해줘요. 선뜻 그런 마음이 동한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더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쓸 때도 마음을 자기 자신한테도 좋고 주변 사람들한테도 좋은 그런 쪽으로 하면 훨씬 더 잘 되겠죠. 응? 자기 자신을 위할 때도 행복해도 돼요. 여러분들. 죄책감 느끼지 않아도 됩니다. 어? 그 마음에서 모든 게 비롯되는 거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에서 모든 게 비롯되는 거예요. 진짜. 와, 진짜 대박이죠, 여러분들. 진짜 대박이죠. 진짜 대박 아닙니까? 이건 진짜 여러분들, 야, 이거 대박이에요, 진짜. 이거 너무, 블루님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사랑합니다. 이 인디언 이야기는 너무 좋은 이야기야, 진짜. 내가 자주, 자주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중에도. 나중에, 왜냐면은, 어쨌든 모르겠는데, 나중에 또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얘기예요. 이게 너무 신기했던 게 뭐냐면은, 내가 하는 방법이랑 똑같아. 그러니까, 100% 똑같진 않지만 거의 유사했어요. 너무 신기한 거야, 그게. 그리고 나만 그렇게 이상하게 느끼는 줄 알았어요. <laughs> 보통 사람들은 나처럼 막 이렇게 모르잖아, 내가. 남들이 이제 소망을, 그 막 심상화하고 이런 장면을 내가 보질 못하잖아요, 솔직히. 남들이 뭘 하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 <laughs> 그건 가장 은밀한 곳에서 이루어지잖아요, 보통. 그러니까 이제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이제 막 여기서 이 부분이 너무 이제 난 너무 좋았어요. 이 부분이. 이분이 그 비가 오는 것을 실제로 느끼면서 막 비가 젖은 땅을 이제 걷고 이제 빗물이 자기 발가락 사이로 막 스며들고, 흙벽에서 나는 이제 그 비릿한 냄새, 비 냄새 있잖아, 비 냄새. 비 냄새를 맡으면서, 가슴께까지 자란 옥수수 밭 사이를 걸어가면서 느꼈던 그 감정, 그 황홀하고 짜릿한 느낌은 뭐라 표현할 수가 없었지. 그래요. 이 부분 바로 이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황홀하고 짜릿한 느낌은 뭐라고 표현할 수 없었다. 이거요, 이거. 장난 아니거든요, 정말. 그 소망이 사실로 느껴질 때 그 짜릿함은 진짜 말로 형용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진짜 100번, 진짜 1000번 설명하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한 번 경험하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진짜로. 저는 진짜 막 경기 일으켜요, 거의. <laughs> 거의 막 그 넘치는 에너지랑 진짜 그 짜릿함을 진짜 주체를 못하고 막 어떨 때는 막 웃음이 터져나올 때도 있고, 막 이렇게 주먹이 올라갈 때도 있고, 와우! 막 이러면서. <laughs> 어쩔 줄 몰라요, 진짜. 내 자신이, 내 몸이. 어쩔 줄 몰라요. 그리고 진짜 나도 마찬가지로 내가 이루었던 소망들 있잖아요. 그걸 돌아보면은 진짜처럼 느꼈어요. 내가 5만원짜리를 상상한 적이 있어요. 5만원짜리를 진짜 이렇게 5만원짜리 촉감을 상상, 진짜 실제처럼 느끼고, 실제처럼 바라보고, 그리고 돈 냄새가 실제처럼 느껴졌어요. 돈 냄새가. 그래서 돈 냄새를 맡으면서 스멜 이러면서 그러고 잊어버리니까 진짜 그때 받던 것들이 그대로 왔거든요. 돈이. 5만원짜리가. 며칠 뒤에. 진짜 이건 너무 멋진 글이에요. 너무 멋진 글입니다. 이걸 보고 여러분들의 그런 뭐랄까 영적 노하우가 훨씬 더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진짜 생방송 보신 분들 대박입니다. 여러분들은 진짜 되게 놀라운 비법을 알아낸 거야. 사실 여러분들이 여태까지 많이 들었겠죠. 많이 들었지만 그 들은 것에서 한두 가지 중요한 포인트들이 빠져 있었을지 몰라요. 근데 그 중요한 포인트들이 정말 중요한 거거든. 그 포인트들이 다 제자리에 들어갔을 때 그때 여러분들이 바라는 소망들이 정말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야. 너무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자, 오늘부터 해봐요, 여러분들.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오늘부터 해봐요, 진짜. 선택하는 거. 실제처럼, 그러니까 하기 전에 감사함을 느끼고, 자, 모든 것에 감사함을 느끼고, 그리고 현존의 상태에서 실제처럼 상상을 하고 느끼는 거야.
그리고 선택을 하는 겁니다. 선택. 구걸이 아니라. 여러분들 아시겠죠? 진짜. 아까